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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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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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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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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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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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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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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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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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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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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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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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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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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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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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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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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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 삼 장 십 절 말씀. 깜깜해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답답해요. 좁고 냄새도 나요. 여기는 어딜까요? 바로바로 커다란 물고기의 뱃속이에요. 어? 물고기 뱃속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요나예요. 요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게요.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요나를 토해내게 하셨어요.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야, 니느웨 성으로 가거라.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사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너무 싫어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곳으로 도망을 갔었죠. 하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요. 여기는 니느웨 성이에요. 니느웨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다 내 거야. 내가 가질 거야.
니느웨 사람들은 우상에 절하기까지 하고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고 서로 미워하고 싸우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뚜벅뚜벅 요나가 드디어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사십 일 후에 성이 무너지고 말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저 사람 말을 들으니 제 잘못이 생각나요.
네, 이대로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도 하나님을 믿을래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할래요.
니느웨 사람들은 밥도 먹지 않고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니느웨 사람들을 다 보고 계셨어요. 니느웨의 왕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벗어던지고 거칠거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또 왕은 니느웨 사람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모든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여라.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간절히 기도하여라.
니느웨의 모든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이런 모습도 다 보고 계셨어요. 죄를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내가 니느웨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
하나님께서 죄로 가득했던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용서받은 니느웨 사람들도 기뻐했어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잘못하고 죄를 지었을 때 용기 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은 죄악에 빠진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요나를 보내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살아가며 죄를 짓거나 잘못을 했을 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하고 회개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와 매서운 추위에 많은 사람들이 힘든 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건강하게 이 힘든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